제 가수 인생에서 콘서트 100회째 공연되는 날이래요. 2024년 아이유의 첫 월드 투어 콘서트 덕분에 월드 투어도 해보고 진짜 호강했습니다. 몇백 번을 더 해야 이 가수 인생이 끝날진 모르겠지만 힘 닿는 데까지 해볼 테니까 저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관객분들 응원이 없었으면 못했을 거예요. 하루하루 크고 작은 승리를 하시면서 다음 만날 때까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